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전광역시 유성구 죽동에 위치한 상가 겸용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매물은 대형병원 입주 예정지와 북대전 세무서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으로 첨단산업단지와 공공주택지구 조성 계획이 있어 장기적인 투자 가치가 뛰어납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적벽돌 외장 마감으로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랑하며 죽동 근린공원을 접하고 있어 개방감이 뛰어나고 숲세권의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공원 산책로를 바로 이용할 수 있어 생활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이 건물은 일 층 근린생활시설과 이, 삼 층 단독 거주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어 실거주와 임대 수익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일 층 상가 운영 및 주거 혹은 전체 임대 수익 창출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여 거주와 투자 두 가지 측면에서 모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해당 매물의 자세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다양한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합니다.